자, 우리가 컴퓨터의 하드웨어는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면 우리가 앞에 키보드가 있고 그 다음에 모니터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는 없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본체라고 하는 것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컴퓨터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그 본체에 뭐가 들어있냐? 에? 자, 이제 그런 것도 좀 궁금하실 거예요. 자, 우리 컴퓨터는 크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5개의 장치만 있으면 기본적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입력장치, 자, 그 다음에 기억장치, 그리고 연산장치, 그리고 제어장치, 그리고 출력장치. 이게 컴퓨터의 5대 장치예요. 자, 그래서 이 5개의 장치를 우리가 기본 5대 장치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보조기억 장치는 그 5대 장치는 포함이 안 돼요. 그러니까 보조장치 없어도 컴퓨터는 돌아갑니다. 단, 일단 여러분들이 뭔가 문서를 작성했다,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그러면 거기에 일단은 나중에 우리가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저장을 시켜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보조기억 장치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컴퓨터의 5대 장치, 기본 장치 5대 장치는 5개. 입력장치, 기억장치, 연산장치, 제어장치, 그다음에 출력장치가 5대 장치다 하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중앙처리장치 CPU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네, CPU, 중앙에서 실제로 처리하는 장치가 중앙처리장치죠. 이게 연산장치하고 제어장치를 묶어서 중앙처리장치, 이게 바로 CPU라고 하는 겁니다. CPU, 그래서 Central Processing Unit, 그래서 중앙처리장치, 그래서 이걸 CPU가 바로 연산장치하고 제어장치를 묶어서 우리는 CPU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가 좋으냐 나쁘냐, 자, 여러분들 컴퓨터들이 다 다양하게 있는데요. 자, 어떤 컴퓨터가 좋으냐? 자, 일단 컴퓨터는 빨리 정확하게 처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자, 이 중앙처리 CPU가 얼마만큼 빠르게 처리가 되고 얼마만큼 정확하게 처리가 되는지, 자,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컴퓨터의 5대 장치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 5개의 장치가 어떤 건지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앙처리장치하고 기억장치가 본체 안에 있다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서로 어떤 걸 입력을 하시게 되면 그게 기억장치로 기억이 되고, 자, 그 기억된 것을 이제 실제로 처리를 해주는 것이 바로 중앙처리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처리된 결과를 역시 기억장치에다가 다시 보관을 시켜서, 자, 여러분들이 확인을 이 모니터라든지 아니면 프린터로 출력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요걸 요 두 개의 장치를 우리는 처리 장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처리 장치. 자, 그리고 이제 그 이외에 다른 것들은 우리가 주변 장치라 그래. 자, 그래서 실제로 처리하는 것은 어떤 것이고, 자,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은 어떤 것인가. 뭐 주변에 있는 것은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뭐 그래픽 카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처리 장치라고 하는 것이 기억 장치와 그 다음에 중앙 처리 장치가 다 처리 장치다는 걸 일단 알아두시기 바랍니다.